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하고 13.1 자기력의 두 번째 시간으로 사이클로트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이제 우리가 사이클로트론 얘기를 하기 전에 자기력을 받아서 원운동 또는 이제 원호 운동을 하는 궤적의 움직임을 보이는 전하의 운동을 예제 하나만 더 풀어볼게요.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 다뤘던 게 거의 원형 궤적으로 도는 문제였다면 이번에는 이제 원호 궤적이라서 이게 반지름을 중심이 어디인지를 예측하기가 좀 힘들어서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문제를 다뤄볼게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그림처럼 8메가 electron volt의 운동 에너지를 가진 양성자가 플러스 Y축 방향으로 입사를 합니다. 균일한 자기장으로. 근데 이 균일한 자기장에 입사해서 1m 두께의 그 자기장을 통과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빠져나올 때 X축 방향 속도가 어떻게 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질량이 주어져 있고 프로톤에 그 다음에 전하량이 주어져 있네요. 상대론적 효과를 무시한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 배웠던 내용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이제 등속 원운동을 이루는 자기력의 크기가 이 두 개식을 조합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반지름을 유도해낼 수 있고 주기를 유도해낼 수 있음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모두 유도해낼 수 있냐면 입자의 속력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입자의 운동에너지가 어떻게 되는지 유도해낼 수 있습니다. 다만 그걸 선생님이 공식으로 외우라고 하지 않았을 뿐이에요. 모든 걸 다 외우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필요하면 유도해보자 라는 건데 여기서도 한번 유도해 봅시다. 우리가 QVB는 QVB라고 하는 녀석이 m 곱하기 r분의 v제곱이다라는 식으로부터 사실 여러분들 뭐 속력 유도하는 게 그렇게 어렵겠어요? 이거 여러분들 날려주고 r분의 m을 좌변으로 넘겨주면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속력 v가 얼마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m분의 qbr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속도 결국 여러분들이 이제 뭐를 알 수 있냐면 문제상에서 주어져 있는 그 운동 에너지의 정보, 운동 에너지, 선생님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유추해야 되는데요. 이제 그 여러분들이 이것도 운동 에너지도 유추해낼 수 있어야 되는데 운동 에너지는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기 여러분들이 m을 이쪽으로 넘기면 mv가 될 건데 mv를 여러분들이 제곱한 다음에 2m으로 나눠주면 운동 에너지 아닙니까? 그래서 2m분의 여러분들이 mv라고 하는 것의 전체 제곱으로 얘기할 것 같으면 우리가 2m분의 q제곱 b제곱 r2제곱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결국은 여러분들이 문제에서 운동에너지를 줬다라고 하는 것은 얘네들의 반지름 값이 얼마인지를 명시적으로 주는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자기장이라든지 전하량이라든지 자기장, 전하량, 질량 같은 것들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결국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운동에너지를 줬다는 건 이 운동에너지의 정보로부터 여러분들이 뭘 얻어낼 수 있냐면 속력값도 얻어낼 수 있고 반지름값도 얻어낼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공식에다가 숫자를 대입해서 구하는 문제는 여러분들이 해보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연습을 안 해보면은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조심할 것은 이 메가라고 하는 것이 10의 6승임을 잊지 마시고요. 나머지 여러분들 지수승 처리만 잘해주면 V하고 V하고 R이 얼마인지 구할 수 있을 건데 지금 이 공식에서부터 여러분들이 R 빼고 나머지를 다 이항하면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구해보세요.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 책에도 풀이 과정이 적혀 있으니까 어떻게 전개하는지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과제로 맡길 건데 얘네들의 속력값이 얼마인 걸 알 수 있을 거냐면 4 곱하기 10의 7승 미터 per sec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고, 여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운동 에너지로부터 구한 반지름 값이 얼마인지를 여러분들이 구해낼 수 있을 거냐면 8m다 라고 아마 구해낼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거 두 개를 여러분들이 이제 구해내고 나면 이 문제는 사실은 어렵지 않은 게 이 지금 보고 있는 여러분들이 이 애매한 궤적이 뭐의 일부냐면 원의 일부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원의 중심이 어디 있는지를 어떻게 합니까? 라고 물어보면 입사하는 속도 방향의 수직으로 선생님이 이렇게 보조선을 그리고 입사하는 방향의 수직으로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빠져나오는 방향의 수직 방향으로 이렇게 보조선을 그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보조선을 그렸을 때 만나는 점이 어딘가 있을 건데 그 만나는 점이 당연히 O일 거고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반지름 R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건데 이게 8m다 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 여러분들이 이제 요 길이가 1, 두께가 1m라고 얘기를 했으니 결국 여러분들이 뭘 구할 수 있는 문제가 되냐면 얘네들의 사인 세타 값이 얼마인지를 구할 수 있는 문제가 되고, 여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연장선을 그어보면 보라색의 연장선에 여러분들이 여기 값이 얼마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역시 세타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여러분들이 속력 V가 주어져 있고 세타가 주어져 있는데 여러분들이 뭐 V의 X방향 성분 구해내는 게 어렵지 않죠? V의 사인 세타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고 사인 세타에다 여러분들이 8분의 1을 집어넣어서 구해주면 되겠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5 곱하기 10의 6승 미터 per sec다 라는 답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계산 한번 해보시고요. 그 계산을 여러분들의 손으로 한번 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아래쪽에 여러분들이 이제 사이클로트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 사이클로트론은 여러분들 입자가속기의 원리입니다. 우리가 양성자라든지 전자를 가속시켜가지고 빛의 속도에 가깝게 만들어주는 장치가 입자가속기인데, 이게 꼭 빛의 속도에 가깝지 않더라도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사이클로트론은 비상대론적 운동에너지를 가지는 입자의 가속의 원리만 설명하고 있습니다. 좀 간단하게.
그래서 이미 여러분들이 앞에서 증명했던 것 중에 주기라고 하는 것이 반지름과 상관없다 또는 속력과 상관없는 함수식이다라고 하는 거를 얘기하면서 이거의 역수값이 여러분들이 사이클로트론 진동수다라고도 그냥 진동수라고 얘기하지만 왜 사이클로트론 진동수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 사이클로트론에서 이 진동수를 이용해 가지고 써먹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어떻게 써먹는지 한번 볼게요. 자, 중요한 건 얘네들이 원형 궤적이든 반원형 궤적이든 속력이 크든 작든 주기가 같다라는 것을 이용해서 자, 어떻게 가속시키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그림처럼 질량 MQ를 가지고 있는 전하량을, 양성자를 우리가 이제 가속시키는 건데 뭐로 가속시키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그 출발하는 지점으로부터 끝 지점까지, 그러니까 D 모양의 그 알파벳 D자 모양의 균일한 자기장 영역 D1과 D2가 있을 때 이 D1과 D2의 양단에다가 뭐를 걸어주냐면 포텐셜 차를 걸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여러분들 포텐셜 차 때문에 얘가 가속을 하게 될 건데 그 가속이라는 게 결국 무슨 의미냐면 얘 지금 보고 있는 여기와 여기의 양단을 여러분들이 마치 축전기처럼 전압을 걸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축전기처럼 전압을 걸었을 때 얘가 여러분들이 가속되게 돼서 얻게 되는 운동에너지가 존재할 건데 이 속력값만큼의 운동에너지가 뭐로부터 나오게 되냐면 이 가속전압 V에 의해서 결정되는 EV의 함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포텐셜 에너지 변화량이, 전기 포텐셜 에너지 변화량이 운동에너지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운동에너지를 얻은 첫 번째가 다고 나면, 끝나고 나면 반바퀴를 돌 거고요. 왜냐하면 자기력은 일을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속력이 변하지 않죠. 그런데 이걸로 여러분들이 빠져나오게 될 때 어떻게 되냐면 전극을 반대로 걸어주는 거예요. 여기가 원래 마이너스 플러스였는데 반대로 플러스 마이너스로 걸어주면 이번에도 가속되겠죠. 아까는 왼쪽으로 가속됐지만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가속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처음과 얘네들의 사이 영역을 통과하게 되는 운동에너지의 변화량이 결국은 얼마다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얘 또한 EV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결국은 얘네들이 반바퀴를 돌아서 다시 반바퀴를 도는데 걸리는 시간, 한 바퀴 도는데 동안 여러분들이 2 곱하기 EV만큼의 에너지를 얻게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만약에 n회만큼 돌았다면 2NEV만큼의 에너지를 얻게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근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회전하게 되면 수천 번을 회전합니다. 근데 수천 번을 회전해 가지고 지금 그림에서는 그렇게 그리진 않았지만 그 수천 번을 회전해 가지고 마지막 반지름 R을 통과하게 될 때 빠져나오게 되는 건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 반지름 large R을 알고 있으면 빠져나오는 속력이 얼마인지 아까 얘기했어요. 뭐라 그랬어요? M분의 QBR이라고 얘기했었죠. 아까 M분의 QBR. 그래서 자기력에서 여러분들이 속력에 대한 공식을 만약에 외우고 있으면 좀 더 쉽게 얘기할 수는 있겠네요. 그리고 운동에너지도 얼마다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2m분의 Q제곱 B제곱 R제곱이다 라고 얘기했으니 여러분들이 공식을 알고 있으면 이걸 쓰는 게 바로 가능할 건데, 얘네들의 운동에너지가 어떻게 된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2m분의 Q제곱 B제곱 large R제곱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마지막 반지름에 의해서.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이 운동에너지가 되는데, 이 운동에너지라고 하는 값이 이런 마지막 반지름 R의 함수기도 하지만 얘네들이 몇 회 회전했는지의 함수이기도 한 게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2n의 EV만큼의 횟수만큼 에너지를 EV의 에너지를 얻게 될 거니까 얘네들이 몇 회를 돌아서 가속이 되는지를 유추할 수가 있겠죠. 참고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돌려가지고 빠져나온 양성자가 지금 그림 같은 경우에는 비상대론적 효과를 고려해서 문제를 푼 거지만, 사실은 여러분들 입자가속기 같은 경우에는 스위스의 선에 있는 입자가속기 같은 경우에는 이 반지름 R이 마지막 반지름이 거의 수 킬로미터 정도에 해당하는 반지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자기장 영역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 굉장히 큰 자기장 영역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준 속도가 거의 빛의 속도에 가깝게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는 원리는 그 장치는 더 복잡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광속에 가깝게 만들어준 양성자 두 개를 충돌시키면 그게 여러분들이 양성자가 부딪히면서 깨지게 될 거고, 결국은 여러분들이 그게 뭐의 역과정이냐면 소립자들이 만나가지고 양성자가 만들어지는 과정의 역과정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결국 여러분들이 이걸 깨트리는 과정이 빅뱅 상태로 태초로 거슬러 시간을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는 이제 시간의 역사를 뒤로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는 실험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유의미한 실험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근데 그런 얘기는 여러분들이 이제 찾아보면 책과 여러분들이 인터넷도 찾아보면은 많이 그 여담에 대한 얘기를 할 수 있을 거고요. 요 정도로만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방법으로 이제 예제도 풀 수 있을 건데, 자, 외곽 반지름이 주어져 있는 사이클로트론의 D1, D2에서 자기장이 여러분들 걸려 있고 매번 400V의 전압차로 가속된다는데, 이걸 여러분들이 이제 봤을 때 정지 상태에서 양성자가 몇 회의 회전을 해서 이렇게 회전이 일어나는지를 예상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이게 여러분들이 운동에너지나 속력을 주지 않아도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속력이나 여러분들이 운동 에너지를 몰라도 이것들만 다 주면 몇 회를 회전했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개를 연립하면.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ENEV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2n분의 Q 대신에 여러분들이 2를 집어넣을게요. 2제곱, B제곱, R제곱으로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계산을 하면 될 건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남은 그 문제에서 2라고 하는 것은 날아가니까 한 번만 계산하면 될 거죠. 그리고 나머지 여러분들 n 빼고 나머지 2v를 넘겨주게 되면 여러분들이 n이라고 하는 것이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4mv분의 2의 b제곱 r제곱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것에다 여러분들이 숫자 값을 대입해 가지고 그 n회가 얼마인지 구할 수 있을 거니까 이거 역시 여러분들에게 개인적인 과제로 넘깁니다. 계산은 선생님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할 거니까요. 계산해 보시면 답이 여러분들 얼마가 나올 거냐면 1700회라고 하는 답이 나올 거니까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여러분들 지수승이 좀 많아서 계산하는 연습을 안 해보면 혹시라도 이런 문제가 나오게 되면 풀기에 쉽지 않으니까 손으로 계산하는 문제도 여러분들이 한 번씩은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것도 여러분들이 물리 실력을 키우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아시겠죠? 뭐 어떤 문제들은 뭐 계산기를 쓰라고 하는 문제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물리 문제들은 계산기 없이 주는 문제들이 많으니까 그래요. 자, 이해하시리라 믿고요. 자, 오늘은 이제 자기력에 대한 두 번째 시간으로 사이클로트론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사이클로트론이라는 게 사실은 등속 원운동하는 전하의 물리량들, 속력이라든지 운동에너지의 물리량을 잘 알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자기력에 여러분들이 연장선으로 설명하는 단원이니까 잘 기억하시고 적용할 수 있도록 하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